당연하게 여겼던 사람의 최후. 겨울엔 날씨가 추운 것처럼 당연한 게 네 사랑이었고, 추울 땐 껴입었다 더우면 벗는 것처럼 마음대로 하는 게 내 사랑이었다. 사랑받는 게 익숙해질 즈음 상처 주는 것도 익숙해졌다. 그리고 그게 익숙해지길 기다렸다는 듯 너는 떠났다. 오랜 시간이 흘렀다. 내가 아직 너를 사랑하고 있기에도 이상할 만큼 시간이 흘렀지만 나는 그 누구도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. 그리고 아직 네가 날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믿지 못하고 있다. 사랑을 당연하게 여겼던 사람의 최후는 미련한 짝사랑이다. 그때 당연했던 너의 사랑을 짝사랑하고 있다.
전지적 짝사랑 시점.
전지적 짝사랑.
우리 그냥 같이 있자. 조그만 배를 타고 도망가자.